안녕하세요. Hobby and Happy 제이슨입니다. gunner zaku 워리어 가조립 완성이 되었는데요. 한번 보시죠. 볼륨감이 엄청나고요. 만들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사실 MG인데도 불구하고서는 조금 프레임의 디테일이 조금 미약하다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요. 그래도 뭐 매장에서 너무 이뻐가지고 충분히 만족하면서 만들었던 kit입니다. 뭐 plamodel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거 이쁘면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가조립 영상 보시죠.
네, 이렇게 가조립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조립감은 굉장히 좋았어요. 그리고 요번에 최신에 나온 MG여가지고 많은 기믹들이 있을까라는 기대들이 좀 있었는데, 이 동력선에 대한 좀 기믹들 이외에는 특별히 기본적인 MG의 기믹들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발목 때문에 여기 가동을 해준 거에 대해선 조금 인상이 깊은데요. 이것 때문에 이제 가동성이 많이 좋아졌고요. 대신에 이제 내부 프레임 같은 경우는 많이 큰 디테일을 기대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는데요. 대신 그 프로모션, 외장에 대한 프로모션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프로모션 자체는 굉장히 멋있어서 프로모션만으로도 조금 구매 의욕이 생기는 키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좀 인상 깊었던 것들이 이 방패들이 좀 무거워가지고 자주 처지거나 하는 걱정들이 많은데, 요번 키트는 볼관절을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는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있고 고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 점이 되게 인상이 깊고요. 볼 조인트라서 어디든 자유롭게 다 움직이는 가동성을 가지고 있고요. 건 역시 볼 조인트와 두 개를 이용해서, 그리고 이게 고정성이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무거운 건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처짐이 없이 자세를 잘 잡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상 깊네요. 기본에 가장 좀 충실한 <clears throat> 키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고요. 또 이쪽 탱크를 좀 외부 디테일은 굉장히 예쁘게 해줬는데 안을 텅텅 비워놨거든요. 덕분에 무게가 가벼워져서 무게 밸런스도 굉장히 좋습니다. 동력선이 있는데요. 동력선은 제가 도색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자주 꼭 뽑았다 뺐다 하면은 이제 좀 고꾸라기나 이런 것들 좀 생길 것 같아서 일부러 지금 안 잡아놨거든요. 그래서 크게 크게 움직여주고 굉장히 자유롭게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.
거기다가 색분할도 굉장히 충실하게 잘 돼 있고요. 사출색이 굉장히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어요. 사출색이 이쁘게 나왔고요. 외장 이 검은색 플라스틱이 약간 탄성이 조금 있는 플라스틱처럼 아주 딱딱하지가 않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관절들을 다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강인한 붉은색의 색대비로 검은색의 프레임을 넣어줘서 굉장히 사출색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서 가조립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그냥 이렇게 가조립만 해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킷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가동성을 보면요. 어깨 아머는 개별적으로 움직여주고 팔도 크게 크게 움직여줍니다. 어깨도 많이 빠져나오고요. 어깨도 개별 기믹으로 이렇게 움직여주고요. 그래서 가동성에 대해서는 재미있게 연출하시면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팔 같은 경우는 아이고, 빠져버렸네요. 관절이 쫀득쫀득하게 뻑뻑해서 움직일 때 기분이 좋아요. 이렇게 완전히 접혀주고요. 이중관절로. 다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개별 고관절이 움직이는 기믹이 있고요. 사실 zaku들이 다리의 가동성이 살짝 좀 떨어지는 게 사실 있는데요. 이 아이 역시, zaku 역시 완전히 굽혀지진 않아요. 하지만 액션 포즈를 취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정도의 가동성을 보여줍니다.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아서 일단은 자세 취하고서는 노는 액션 포즈들이 재밌을 것 같고요. 팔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동 기믹을 가지고 있고 이 아이가 움직이는데요. 사실 이 외장 이 아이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움직임이 지금 가동성을 높이기 위한 큰 그런 기믹 자체는 아닌 것 같거든요. 네, 안쪽에 있는 이 아이는 가동성을 굉장히 높여줍니다. 발목 가동성이 굉장히 늘어나서 얘를 열어주면 안정적인 자세를 취할 수가 있어요. 무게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요. 그래서 자세를 취하면서 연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아이의 가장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머리 가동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밖에 안 움직입니다. 간섭이 너무 심해서 안 움직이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의 zaku는 모노아이로 움직이잖아요. 굳이 머리를 움직일 필요가 없어서 그것도 또한 <laughs> 연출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합니다. 하여튼 머리 가동은 조금 실망스러울 정도로 자유롭진 못해요. 하지만 이쁘니까 됐죠 뭐.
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. 다음은 도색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